구리구리 대전쟁.
이번에 아기 양들이 많이 태어나서 이 창고까지 양들 집으로 쓰려고.
아, 그래서 청소를 하시려고요?
아이고, 우리 며느리 말도 꺼내기 전에 척하고 알아듣네. 역시 똑똑해. 그럼 시작해볼까?
아니, 무슨 냄새가 이렇게 지독하죠?
아유, 몇 년 동안 문을 안 열어놨더니 그런가 보다. 아유.
아우, 게다가 아우, 몸도 가렵고 눈도 못 뜨겠고.
아유, 어쩔 수 없지. 냄새 빠질 때까지 기다리는 수밖에. 집으로 가자.
냄새. 그렇다면 라이프엑스, 나 좀 도와줘.
아,
라이프엑스, 창고에서 나는 냄새 좀 없애줄래?
내가 왜 도와줘야 하는데? 아, 알았어. 말만 그렇게 하고 열심히 도와주려고 했어. 아! 온갖 곰팡이의 세균, 바이러스, 오래돼서 썩은 동물들 응가까지. 이래서 냄새가 독했구나. 모든 걸 깨끗하게 만든다. Sanitizer 스프레이!
반성합니다. 저 S라인 그동안 깡통 로봇들에게 당하기만 한 걸 반성합니다.
반성합니다. 저 T라인 그동안 사람들 괴롭히지 못한 걸 반성합니다.
반성합니다. 저 N라인 오빠들만 믿고 일을 벌였다가 매일 실패한 걸 반성합니다. 아우!
메야?
메야?
형님, 저 다시 할래요. 반성합니다. 제가 이 두 사람이랑 같이 일한 걸 평생 뼈저리게 후회하며 반성합니다.
야, 여긴 남을 탓하는 자리가 아니라 지난 일을 반성하고 앞으로 어떻게 하면 잘할까 고민하는 자리라고.
죄송해요.
여러분, 기쁜 소식입니다.
응?
최근 환경오염 때문에 사라졌던 소똥구리를 키워내 자연으로 돌려보내는 연구가 성공했다고 합니다.
응? 어?
소똥구리 환영해요.
소똥구리라면?
그거 소똥인데.
소똥? 으아!
아, 그때 그? 좋았어. T라인, M라인, 당장 소똥구리를 찾으러 가자.
응?
응?
소똥구리?
소똥구리?
구리?
어? 찾았다! D라인, M라인 잘 찾고 있지?
나 참, 내가 어쩌다 이런 일까지 해야 하냐고.
내 말이, 나 공학 박사 M9인데 말이야.
응? 응?
어?
응? 쟤는 소똥구리 친구 말똥구리?
어?
<laughs> 찾았다!
어?
어? 도둑 아저씨랑 로봇 누나? 거기서 뭐 하는 거예요?
어? 어머.
우리 아무것도 안 했어. 그냥 목장 구경한 거야.
<laughs> 맞아. 목장 구경 잘했다, 꼬마야. 안녕.
아이고, 아이고.
어? 오늘은 그냥 가네? 이상한데.
소똥구리 한 마리.
<laughs> 말똥구리도 한 마리.
<laughs> 좋아! 이번엔 소똥구리와 말똥구리가 힘을 합쳐 구리구리 대전쟁을 일으킨다.
엄마! 이제 창고에 냄새 하나도 안 나요.
어? 말도 안 돼. 그새 냄새가 다 빠졌다고?
몇 시간 전에 소똥구리를 자연으로 돌려보냈다고 전해드렸는데요. 그 소똥구리가 어마어마하게 커져서 거리에 나타났다고 합니다.
소똥구리다! 도망쳐!
보시는 것처럼 거대한 소똥구리의 등장으로 거리는 엉망이 되고 있습니다.
응? 아, 저건 전에 나타났던 소똥구리?
차경이님, 어떡하죠? 전보다 훨씬 커진 것 같은데?
일단 눈물가스로 막아보자고. 최루탄 발사! 아, 모두 피해!
어머머, 여보 조심해.
아이고, 내 아들 다치겠네. 아유, 어쩌다 저런 일이.
혹시...
우리 아무것도 안 했어. 그냥 목장 구경한 거야.
맞아. 목장 구경 잘했다, 꼬마야. 안녕.
그랬구나. 아무것도 안 한 게 아니었어.
아이고,
라이프 X, 빨리 이리로 와야겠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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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가 가스 나오려고 한다. 그래, 애들 몰래 티 안 나게 살짝. 네.
너!
아이, 미안. 내 가스가 이 정도로 독한지 나도 몰랐어. <laughs>
소똥구리다.
어? 그럼 이 냄새는 저 소똥구리 냄새?
얘들아, 어서 도망쳐!
라이프 X, 친구들이 위험해!
Sanitizer 스프레이!
뭐지? 누가 우리를 구해준 것 같은데?
그러게, 엄청 큰 소처럼 보였는데.
거기 서라, 소똥구리! 차탄, 친구들을 불러야겠다.
알았어. 오, 카봇!
나는 동물들의 수호신 사파. 아, 이 냄새는 이럴 수가. 하지만 당황하지 않고. 하하하, 이따위를 공격이라고? 이건
소똥이랑 말똥이다.
아, 내 손! 미안하다, 타이거붐 호크아이. 아, 말도 안 돼!
더러워!
제발 꿈이라고 말해줘!
끔찍해서 도저히 못 보겠다.
깡통 로봇이 구리구리들한테 당하고 있습니다.
어머나, 이렇게 통쾌한 건 정말 처음이야.
내가 뭐랬어? 과거를 반성하면 좋은 일이 생긴다니까.
아, 살려주라, 차탄!
잠깐만 기다려. 헬로카봇!
차탄, 오늘은 어떤 일로 불러... 이게 무슨 냄새지?
얼라리요? 저건 지난번에 만난 소똥구리? 그것도 한 마리가 아니라 두 마리입니다.
아미고, 설마 우리 보고 저걸 막으라는 거야?
응, 사파리 세이버를 구해야 해서.
나 의리의 카봇 에이스 X. 웬만하면 도와주고 싶지만 이런 말이 있지. 참 응가가 무서워서 피하냐, 더러워서 피하지. 미안하다, 차탄. 냄새가 너무 심해서.
그렇다면 내가 이 구리구리한 냄새를 없애주지. Sanitizer 헤이!
이 정도면 싸울만하군. 모두 합창.
펜타스톰 X
라이프 X가 준 불의 힘으로 워터 캐논!
라이프 X가 준 전기의 힘으로 트런천 스타!
야! 소똥구리 말똥구리! 당하지만 말고 공격해!
나에게 창피를 주었지만 동물의 수호신으로서 너희들을 공격할 수는 없고 대신 이거다! 평소보다 3배 이상의 힘과 속도를 낸다. 와일드 스파! 아하!
우리도 가겠습니다. 라이프 X가 준 신비의 힘으로 speed up!
Oh yeah! 정상으로 돌아왔다! <laughs>
내 소똥구리 말똥구리!
어째 이럴 것 같더라. 아우.
말썽을 일으킨 벌을 받아야지. 스카이 블루 레이즈!
과거를 반성해도 실패!
자, 마무리로 거리를 청소해볼까. 라이프 X가 준 폭풍의 힘 EM 파초선!
라인 일당 때문에 고생 많았지. 이제 자연으로 돌아가서 행복하게 살아. 안녕. <laughs> 안녕. <laughs>